침실 같은 경우도 저쪽 다이닝 테이블부터 쭉 다다미를 밟고 오는 경험으로 시작해가지고 양쪽에 queen size bed 두 개를 놨고, 이렇게 데드 스페이스처럼 있을 수 있는 공간은 안에다 거울을 설치했어요. 공간으로 들어가는 것 같죠. 그래서 좁은 공간이지만 또 좁게 보이지 않게끔 디테일을 좀 잡아줬고, 거울도 보면 약간 브론즈경이에요. 투명한 거울보다는 분위기상 더 맞을 수가 있습니다. 컨셉이 있는 호텔 할 때는 재밌는 걸 막 만든다고 생각을 하지만 사실은 굉장히 이게 오히려 더 계산적으로 만들어야 되거든요. 근데 이번 호텔 같은 경우에는 이 객실의 전반적인 사이즈로 보나 객실을 기존에 감싸고 있었던 이런 마감재의 특성이 공사에 끼치는 영향을 보나 주변 경쟁 숙소들의 공급하는 객실 크기나 객실 수나 주차 현황을 보나 여기는 컨셉 있는 것들로 이 약점을 감추면서도 오히려 그걸 장점으로 승화시키는 전략을 가져야만 목표 매출을 달성하는데 상당히 용이할 수 있다라고 판단을 했기 때문에 여기는 컨셉으로 한 거고요. 밀도 있게 설계를 해야지 이 컨셉을 고객들이 한 번에 들어왔을 때 인지할 수 있는 컨셉으로 갈 수가 있고, 컨셉을 할 때 그래서 오히려 난이도는 더 올라갑니다.